이 앞에 식당이 와 있어요. 이 앞에 식당들. 오늘 목포 홍보 아니라 그냥 목포 맛집 홍보 아니에요.
따뜻한 겨울의 목포역.
안녕하세요. 아 근데 약간 너무, 너무 서울 사람 같아. 서울물이 덜 빠졌어. 스무 살까지 목포에 살다가 서울 상경한 박경현입니다. 네. 목포는 한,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오는 것 같고, 왜냐면 제가 엄마 밥을 너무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목포로 저는 고향이 향수병 때문에 오기도 하지만은 그런 영양소, 전라도 바이브를 채우려고 좀 내려오기는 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목포 사람들만 아는 찐 맛집을 데려갈 거예요. 사실 이렇게 볼이 통통하게 올라온 게 지금 목포에서 다 찌고 이제 서울 가서 빼고 약간 요런 것들이거든요. 저만 믿고 가시면 다들 된다 이거예요. 오늘 돈 쓰는 거 다 값어치 있게끔 도와드릴게요. 기대되시나요? 어, 기대돼요. <laughs> 갑자기 억텐 기대되시나요? <laughs> 제가 오늘 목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가시죠. <laughs> 갑시다. 가요, 가요, 가요.
경현 씨가 사랑하는 목포는 어떤 곳일까?
저도 방금 알았는데 여기가 한국관광 백선에 선정된 공간이래요. 코로나 때 제가 이 동네를 진짜 많이 왔단 말이에요. 카페에 막 못 앉아있고 그럴 때 있잖아요. 그때 여기 좀 맛있는 푸딩이 있는데 그 푸딩 사가지고 이 계단에 앉아가지고 먹고 그랬어요. 한 이 주 전에 왔어도 여기가 이렇게 낙엽이 탁 물드는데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가을의 느낌. <laughs> 방공 나는 솔직히 처음 들어가 봐. 왜냐면 목포 사람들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냥. 응.
방공호를 처음 들어가 보는 예의 바른 경현 씨.
안녕하세요. 어, 저기 뭐라 써져 있는데? 어, 너무 슬프잖아. <laughs> 너무 슬프잖아, 이거. 어머니 보고 싶어. 근데 나 여기서 좀 슬퍼.
왜, 왜, 왜?
저희 집 강아지가 최근에 긴 여행을 떠났어요.
어, 어, 어.
떠나기 한 달 전에 전체적으로 찍은 가족 사진을 여기서 찍었어요.
아.
응.
거리 곳곳에 경현 씨의 추억이 가득하다.
친구들이랑 여기서 우정사진 꼭 찍기를 아. 추천드리면 한 만 원밖에 안 할걸요? 이 백이십 년 된 카페란 말이에요.
카페가 백이십 년 됐.
백이십, 아니 그러니까 카페가 백이십 년이야, 건물이. 카페가 백이십 년이면은 우리나라 최초 카페지 않을까요?
당황한 기색을 애써 감추며 카페로 들어서는 경현 씨.
아 근데 나는 여기가 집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옛날 병원 관사였대요.
응, 응. 아.
저 옛날에 고등학교 때 급식으로 물회가 나와요. 거짓말 같죠?
어, 말도 안 되는데?
거짓말이에요. <laughs> 근데 그런 거 나와요. 회무침 이런 거는 나와가지고 목포 마리아 회 고등학교 나왔는데요.
아.
아, 시온! 시온 친구 알고 있어요. 그 친구 잘생겨가지고 되게 유명했었거든. 나이 차이가 좀 나는데 여기 목포에 쬐깐한 댄스 학원이 하나 있어요. 친구들 사이에서도 계속 이제 캐스팅콜 보내고 막 그랬어가지고 마리아 회고 나왔다길래 아 역시 좀 사람들이 괜찮은 사람들 나 거기 나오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 목포에 유명한 사람 되게 많아요. 다 박씨구나. 음. 박나래, 박진주, 박지현 그리고 박경현. 경현이 될 수 있도록 <laughs> 노력할게요. 한국관광공사 절 키워주세요.
경현 씨에게 카페를 나가자고 재촉하는 제작진이다.
근대 역사관 뒷길. 그 이름이 서해랑 아 서해랑길 십팔 코스, 서해랑길 십팔 코스라는 데인데 사실은 목포 사람들한테 길 물어볼 때 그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근대역사관 뒷길이 어디냐라고 물어보면은 가시기가 편합니다.
십팔.
그래서 근대역사관 뒷길로 올라가시면 지금 노적봉을 갈 수 있는데 자연을 느끼고 싶다 걸으시면 되는데 목포 사람들은 차 타고 돌아다닌다. 자, 지금부터 피피엘 가겠습니다. 두루누비라는 어플을 설치하시고 어, 내가 여기서 노적봉을 어떻게 가지? 라고 보시면은 두루누비랑 같이 가실 수가 있다. 두루누비가 데려가 준다. 여기가 노적봉이거든요. 목포 사람들은 유달산에 등산을 하러 잘 오지 않는다. 왜 오냐? 이 앞에 식당이 와 있어요. 이 앞에 식당들. 이쪽 카페를 가면은 목포의 전경이 다 보인다. 그리고 좀 더 꺾어 가면은 도가니탕 와 있어요. 도가니탕. 오늘 목포 홍보 아니라 그냥 목포 맛집 홍보 아니에요. 개나리 축제 같은 거 하거든요. 반대쪽으로 내려가면은 정명여중 정명여고가 있는데 우리 유관순 선생님 막 한국을 지켜라! 대한독립 만세 했던 그 시즌에 매년 삼월 일일이 되면은 그 학생들 한복 있잖아요. 애들이 한복을 다 맞춰 입고 태극기를 들고 유달산 한 바퀴를 돌아요. 여기서 그 무대 설치해놓고 여기서 댄스 동아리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막, 막 뭐야 이거 뭐야? 이게 그거예요? 두루누비? 아니네. 한국관광공사, 한국관광공사를 왔는데 얘는 두루누비가 아니다. 목포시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요거, 요거 전화하시면 된대요. 뭐. 근데 목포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싶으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과거에 이순신 장군이 여기를 이제 주둔지로 사용을 하면서 적들이 봤을 때 우리가 좀 식량난이 없어 보이게끔 하려고 이 노적봉을 다 지푸라기로 이렇게 싸맸대요. 그래서 멀리서 보면은 곡식 창고처럼 와, 쟤네는 곡식이 저렇게 많아? 노적봉도 있는데 저쪽 가면은 사실 우리 목포하면 누구예요? 이, <laughs> 이난영, 이난영. <laughs> 이순신 선생님 목포 사람이에요? 아니요.
이순신 장군은 한양에서 태어나고 종가는 아산에 위치해 있다.
이난영 기념비가 있어요. 그래서 저기 산 타다 올라가면 갑자기 목포의 눈물 노래가 나와. 그 저기 위에 정자 있단 말이에요. 저 정자에 앉아가지고 새해 때 약간 해 뜨는 거 올라가면 왜 좋냐면 목포가 그 주변에 신안이 있단 말이에요. 섬이 천사 개가 있대요. 그 섬들이랑 이제 해돋이를 올라오는 거를 유달산에서 볼 수 있다. 와가지고 사실은 view보다는 그냥 한번 딱 보고 사진 딱 찍고 막걸리 한 잔.
막걸리에 취한 듯한 경현씨다.
관광지인데 그냥 돌이에요. <laughs> 돌인데 역사가 있는 그런 돌이다. 요렇게 가면은 저기 이제 북한 케이블카 승강장 가고 요로 내려가면 우리 아까 있었던 근대 역사관. 저는 가을보다 봄을 추천드려요. 삼월, 사월에 오시면은 진짜 여기가 다 노래요. 개나리로. 다 노래가지고 사진도 찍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laughs> 지금 옆에 씨지 띄워주시는 거죠? 꽃놀이를 <laughs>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다.
갑자기 상기된 표정의 경현씨.
목포 진짜 맛있는 노포 맛집으로 가시죠. <laughs> 우럭탕 중짜하고요. 송어회 하나랑 송어무침 하나. 송어라고 안 하고 서울에서는 밴댕이라고 하더라고요.
오.
밴댕이 아니고 목포에서는 송어예요. 엄마 피셜, my mom said. <laughs> 송어를 오늘 잡은 걸 오늘 뜬다고 굳이 그렇게 홍보를 하지 않아요, 사실은. 어차피 당연한 거니까.
송어회와 함께 밑반찬이 끊임없이 나온다.
근데 아직 무침하고 탕은 안 나왔어요. 메인은 따로 있다 이거예요? 이게 기본이에요. 목포에서 이 정도 먹어줘야지. 네.
타지인인 경현 씨 앞에 초장을 붓는다.
초장 많이. 그거 알아요? 목포는 순대도 초장에 찍어 먹어요. 아. 네. 얇은 거를 하나 해가지고 조금 발라가지고 조금만 발라가지고.
젓가락질이 쉽지 않은 경현 씨.
아, 찍고 있으니까 나 떨린가 봐. 젓가락질이 안 돼. <laughs> 음, 싱싱해. 싱싱해요. 진짜로. 너무 싱싱해. 뭔가 저는 이렇게 먹는데 그냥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 이 된장에다 장에다 먹어도 맛있어요. 좀 더 이 밴댕이 선생님, 송어 선생님의 맛을 잘 느낄 수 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고기 결이 보이죠? 이거 진짜 싱싱한 거야. 진짜 싱싱한 거야. 이거 오늘 올라온 거예요. 오늘 올라온 거.
어딘가 급하게 전화를 거는 경현 씨.
엄마 이거 카메라 돌아가고 있으니까 예쁜 말 써야 돼? 이거 무침 어떻게 먹어야 맛있어?
밥 비벼 먹으면 되지.
근데 이거 그냥 접시다가 비벼 먹어?
달라 그래야지 밥 비벼 먹은 거.
아 그래. 아무래도 그러니까 접시가 작더라고. <laughs> 무침 밥에 비벼 먹으려고 하는데 참, 예, 예, 예.
준대로.
접시에다가 참기름 부어주는데 요거를 그냥 요렇게 해서 툭 넣고 나서 양껏 무침 넣어갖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밥이 잘 안 풀어진단 말이에요. 약간 요럴 때 국물을 딱 한 스푼 정도 넣으면은 밥이 잘 비벼져요. 밴댕이 요렇게 있거든요. 요거 하나랑 여기랑 양파랑 오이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깻잎 이렇게 해서 넣어서, 음, 초장 베이스라서 처음엔 되게 새콤한데 이 송어가 진짜 싱싱하고 고소해가지고 새콤하게 들어갔다가 고소한 마무리. 한번 진짜 드셔보세요. 이제 그만 찍고 빨리 드세요. 네, 맛있으니까. 횟집 가면은 마지막 매운탕 이렇게 뭐 얘기를 하지만 그거랑 좀 느낌이 확 달라요.
음.
우럭이 그냥 우럭이 들어간 게 아니라 우럭을 잘 말려갖고 말려갖고 들어간 거랑 약간 좀 국물이 시원하다.
음.
진짜 시원해요. 아이고, 그만 찍고 드시라니까요. 음식 지금 맛없으니까. 나 속상하네. 어찔까? 어찔까?
든든하게 배를 채운 경현씨가 소개하는 다음 여행지는?
다른 제과점이 있지만은 사실은 목포는 에그타르트 맛집이다 해가지고 NCT WISH 계속 얘기해서 미안한데 그 친구들 평화광장점 가가지고 에그타르트 솔드 아웃돼서 못 먹었는데 그 목포 사람들은 그래서 북항점이나 남악점을 가거든요. 그래서 바닷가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바다view도 보이고 단점은 <laughs> 바닷바람이 좀 세다. 여기 노을공원 앞에 있단 말이에요. 딱 노을공원에서 이제 산책도 하고 따뜻한 아메리카노 해가지고 송어의 그 디저트 버전으로 생각해주면 될 것 같고, 에그타르트 그 페스츄리 결이 약간 목포의 그런 생선 결이랑 좀 비슷하다. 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에그타르트랑 너무 다른 게 겉에 딱 보면 이 페스츄리, 이 바삭한 소리 들리세요? 바삭한 소리? 이거 내가 근데 먹어봐야 들리는 거잖아, 그치? 사실은 목포는 에그타르트가 특산물이어가지고 음! 보이죠? 페스츄리가 겹겹이 되어 있고 안에 에그 필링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실의 미간을 찌푸리며 한 번 더 베어무는 경현씨.
음! 안에 보이죠? 이 필링 푸딩 같아. 진짜 맛있죠. 먹을 걸로 거짓말 안 한다는 게 목포 사람들은. 저기 산 등산하면은 진짜 저기 위쪽으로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랑 가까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케이블카가 머리 위로 지나다녀. 다른 지역은 이런지 모르겠지만 춘천? 소식을 들었어요. 원래 목포가 최장 길이, 최장 높이였는데 춘천 선생님들이 저희 타이틀 가져갔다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목포 분들이 타이틀 뺏겼다고 하면 좀, 좀 서운할 것 같긴 한데 우리 유일무이, 유일무이까지는 아니에요. 볼 거 많아요. 그리고 또 우리 목포의 자랑 박지연 선생님. <laughs> 그 다음 박경현 하겠습니다. <laughs> 케이블카에 저 얼굴 실어주세요.
목포 하늘을 나는 경현씨의 모습을 꿈꾸며 케이블카를 타러 간다.
그 크리스탈이 바닥이 뚫려가지고 고소공포증 있으시면 무섭긴 하실 텐데 전 없어요. <laughs> 오, 나 갑자기 떨려. <laughs> 너무 오랜만에 했다. 떨려. 그래도 괜찮아요. 나 목포 사람이니까 이 정도는 타야지. 그지 않았어요? 지금 우리가 있는 데가 북항 스테이션이거든요. 북항 스테이션에서 유달산 스테이션을 갔다가 유달산 스테이션에서 고하도 스테이션을 갈 수 있는. 갈 때는 고하도로 바로 갈 수 있고요. 올 때는 유달산에서 내릴 수 있대요. 여기는 관광백선, 한국 관광백선. 그러니까 좋으니까 춘천 말고 목포 오세요. <laughs> 흰색이 캐빈이고 빨간색이 이제 일반. 그리고 선크림 필수. 캐빈 타면은 밑에서 옆에서 양옆으로 이렇게 다 쬐니까. 탑승하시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괜찮아요. 나 목포 사람이니까 이 정도는 타야지. 그지 않았어요? 이거 밑에 바닥 보이시죠? 밑에가 진짜 다 보여요.
춘천은 와이파이로.
어, 진짜. 목포에는 챙겨줘야 돼요. <laughs> 춘천 조금 질투나네? 목포대교 보이고. 헉, 저기 뭐가 유구, 유적이 발견이 됐나 보다. 저기 경사장에
경현씨의 목포사랑은 못 말린다.
발견이 됐나 보다. 아, 고산증 걸릴 것 같아. <laughs> 유달산 높이 이백이십팔 미터. <laughs> 고산증 걸릴 일 없음. 지금 봐봐요, 지금.
목포엔 블루투스 스피커 대신 경현씨의 재롱이 있다.
저쪽 보면은 여기 봐, 가깝죠, 가깝죠. 사람들이랑 <laughs> 가깝죠, 진짜 가깝죠. 둥둥 떠 있는 거 있잖아요. 음. 저게 요트 승강장. 음. 진짜 좋은 건 저기 앞에 카페가 있는데 음. 요트 카페 음료 열 번 먹으면은 무료로 태워줘요. 그러니까 그냥 음료 먹으러 열 번 가고 그냥 한 번 타면 돼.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은 바다가 밑에 다 보여요. 이제 동해랑 좀 다른 게 바다 색깔이 달라요. 밑에가 뻘이 있고 이래가지고, 그리고 목포가 바다가 되게 깊어요. 배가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동해 같은 데는 사실 해수욕장, 그러니까 이게 많은데 목포는 생각보다 해수욕장이 없어요. 대신 바다 낚시하러 진짜 많이 오시죠. 왜냐면은 가까운 데서도 던져도 바다가 깊으니까. 그래서 항구가 많고 그만큼 뭐다? 맛집이 많다. 저기 뒤로 가면은 영암 호텔 저쪽에 있어요. 그래서 목포 사람들 이제 해돋이 보러 갈 때 새해에 해돋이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러니까 배 타고 해돋이를 보는 거예요. 해돋이를 보고 배에서 내려서 호텔 가가지고 떡국 한 사발이. 힘들면 어때요? <laughs> 배 이모티콘을 붙인다고 예쁜 말은 아니긴 한데
오늘 촬영 중 경현씨가 제일 말이 없는 순간이다.
<laughs> 급격히 조용해진 건 저 경사 때문일까요? 어머 힘들어요.
끝이 보이자 다시 살아나는 경현씨의 텐션.
오늘을 오늘을 기억해.
어쩐지 뛰고 싶은 고하도 둘레길에 도착했다.
고하도 꼭 올 때 케이블카 타야 되냐 할 수도 있는데 고하도가 연결은 되어 있어가지고 목포대교 타고 내려오면 바로 고하도거든요. 목포는 그래서 여행하기가 좋다 이겁니다. 목포 많이 오세요. 이게 뭐 이순신 장군님의 판옥선이래요. 목포 사람들은 사실 잘 몰라. 컨테이너 박스 쌓았는데 거기 있잖아 라고 통상하는. 일 층에는 카페가 있고 위에 가면 이제 전망을 보죠. 아까 우리가 되게 많이 걸었다고 생각했는데 전체 조감도로 봤을 땐 조금 조금이기는 하다. 많이 걸었다고 이렇게 말을 못할 정도로. 맛집 가서 배부르게 먹고 내 배가 너무 불렀을 때 여기서 걸으면 배가 다 꺼진다. 해양대학교거든요. 그 해양대학교 미래융합과 앞에 오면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아, 진짜 여기만큼은 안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대반동 가서 노을 지는 걸 많이 보는데 보면은 목포대교가 한눈에 보이고 <laughs> 노을이 되게 예뻐요. <laughs> 지금 노을 지는 것도 볼 수 있고 이따가 해가 지면은 목포대교 불 빛나고 아까 간 그 고하도 불 쫙 있고 하면 되게 예쁘단 말이에요. 진짜 바다랑 엄청 가까이 있어요. 아 근데 이거 알려주면 안 될 것 같긴 해. 그렇지만 이미 카메라는 돌아가고 있다는 점. 아 생일 파티를 여기서 했어요. 앉아가지고 케이크 올려놓고 음식 올려놓고 그래서 여기 안 위험해요. 여기 다 돌이어가지고. <laughs> 바로 밑에가 돌이어가지고 안 위험해요. 그리고 노을 지는 거나 목포대교 보면서 약간 상담 같은 것도 하고 친구랑 그런 저만의 secret place를 알려드렸으니까 <laughs> 소문내지 마세요. 그러니까 우리 보고 계시는 이게 우리 한국관광공사 구독자 선생님들만. 그리고 뭐 데이트하실 분들은 와서 데이트하세요. 이제 사람들 많이 몰려가지고 데이트 안 되실 것 같기는 한데 <laughs> 하실, 하시려면 하세요. <laughs> 낚시 스팟으로 되게 좋아요. 저희 아빠 같은 경우는 낚시를 하시고 트렁크 뒤에 열어가지고 회 떠서 회 먹고 이러거든요. 지금 하늘이 핑크 색깔로 물들고 있어서 얼마나 좋아요. 노을 맛집 목포.
무언가를 하염없이 기다리는 경현씨.
지금 몇 분이에요 이제? 이십이 분? 이십육 분에 켜준댔나요? 아 그럼 아직 괜찮다. <laughs> 저희 지금 뭐 기다리고 있냐면요 여러분, 목포는 뭐다? 낭만이다. 목포대교 불빛 켜지는 거 저도 살면서 처음이에요. <laughs> 이십사 분. 여러분 이거 왜 얘기하냐면요, 이십육 분에 켜지거든요. <laughs> 탁! 탁! 탁!
낭만 가득한 목포를 보여주고 싶은 경현씨.
탄! 탄! 어... 여러분, 내 낭만 어떻게 할 거야 지금. 불 밝기를 좀 더 세게 해주세요. <laughs> 다음부터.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이 실망하시잖아요. <laughs> 아, 불이 들어온 거구나 저게.
경현씨가 보여준 해질녘 목포대교도 충분히 낭만적이었다.
생똥집 하나랑요, 생닭발 하나랑 김밥 두 개. 요번 생일날 생똥집을 숟가락으로 뭉쳐가지고 초를 꼽아서 그 생일 케이크 생일 축하합니다 하면서.
생일 케이크를 대신할 정도로 경현씨가 좋아하는 생닭똥집이 나왔다.
생똥집 생닭발은 만약에 드시다가 나랑 안 맞는다 그러면 볶아달라고 하면 바쁠 때 못 볶아주는 거라고. 그리고 저희는 또 이렇게 지역술이 있잖아요. 탁 해서 돌렸을 때 후레쉬. 근데 숟가락으로 퍼서 이대로 먹으면 안 되고 이대로 먹기보다는 여기 올려놓고 기름장 있잖아요. 기름장 이렇게 해서 조금 묻혀. 그래서 요거를 한 입을 딱 먹어요. 이게 소리가 진짜 좋아요. 음.
이번엔 생닭발을 먹어보는 경현씨.
잘 안 씹혀요. 근데 양념이 맛있어.
이번엔 볶은 양념 닭발과 김밥이 나왔다.
꼬다리에다가 닭발을 딱 하나 올려갖고 잎새우로 밑간을 한번 해주고.
먹는 방법을 제대로 알려주는 경현씨다.
사장님, 요것 좀 볶아줄 수 있을까요?
경현씨가 아기 입맛인 제작진들을 위해 양념닭발을 추가 주문했다.
여러분, 그 저희가 원래는 딱 제 먹을 것만 시키려고 그랬는데 다들 지금 너무 맛있다 그래가지고 한 접시 더 추가한 거거든요. 그만큼 맛있으니까 꼭 와보세요. 그러니까 가격이 안 부담스러워. 그리고 좀 아쉬운디? 사실 더 소개시켜주고 싶은 데가 많은데 시간의 제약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솔직히 더 오고 싶으시지 않으세요? 다들 목포에서 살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자랑스러워요. 나의 사랑하는 목포. 목포 한 바퀴 싹 돌아보니까 약간 또 애향심이 더 생기면서 사투리가 또 나온다는. <laughs> 목포 한 번 오시면은 잠깐 왔다 가더라도 이렇게 맛에 너무 매력을 많이 느끼고 너무 예뻤잖아요. 뭐 노을, 뭐 뷰, 바다, 뭐 고하도 너무 예뻤잖아요. 또 오고 싶은 도시거든요. 그 케이티엑스로 오면은 종착역이라서 오시기 편하고요. 여러분 시간 되실 때 목포 방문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즐거운 목포 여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laughs> 목포를 소개시켜드린 목포의 아들 박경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놀러 오세요.
소개해준 장소들을 제작진이 좋아할 때마다 진심으로 행복해하던 경현씨. 목포에서의 추억을 하나 더 품고 서울로 돌아간 경현씨는 오늘도 고향의 힘으로 살아간다.